다녀왔습니다. 뭐 하고 있어요?
그냥 있어, 왜?
이번에 외할머니가 그 형들이랑 나눠 먹으라고 전 갖다 주셨거든.
마음만 받겠다고 전해드려.
진짜 너무하다.
마음을 받았는데도? 할, 할머니가 이걸 싸주셨다고?
응.
전문 용기를 쓰시네?
우리 할머니가 좀 전문.
프랜차이즈 하시니?
우리 할머니 정성 자꾸 그런 식으로 매도하지 마.
아니, 프랜차이즈처럼 너무 깔끔하게 포장해주신 거를 돌려말한 건데 뭔.
그게 맞지?
잘 먹겠다고 전해드려.
어.
대박이다.
응.
이걸로 그냥 찌개를 해 먹을까?
찌개?
찌개도 맛있어.
응. 음, 전찌개도 할 줄 알아?
그냥 다 한, 해보는 거야. 여태까지 핫식당 한 거 딱 해본 적 없어. 그냥 만들어보는 거야. 너 할머니 뵙고 왔니?
어, 할머니 뵙고 왔어.
할머니 세뱃돈 주시니?
아, 세뱃돈 받을 나이 지났지. 형 세뱃돈 받았어요?
어.
뭐?
비대면이니까
<laughs> 아, 계좌이체로?
썩 나쁘지만 않은 거리두기 명절이네.
어.
전찌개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던데? 근데 아직?
어,
남은 거를 좀 다시 먹, 다시 끓여서 먹는다는 게 좀 이상하잖아.
그치.
이상할 수 있지. 근데 뭐 맛있는데?
그니까.
부대찌개도 그런 느낌 아닌가? 뭐야 이거 생닭 네가 가져온 거야? 이거?
생닭?
어. 어이 씨, 깜짝아. 생닭은 전찌개 안 들어가거든.
어.
막 먹는 것보다는 좀 예쁘게 먹는 게 좋잖아.
그치. 어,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 밀푀유나베?
역시 친일파.
우리 할아버지는 독립운동가였어.
아, 다 독립운동가래 진짜.
우리 집 옷중에 유니클로가 없어요.
내가 너 생일 때 선물해준 건 유니클로인데?
아, 아. 뭐가 많네.
아, 냉동 삼치.
삼치를 넣어?
뭐라 했냐 너?
아니, 형이 전찌개에 막 이것저것 다 때려 넣는다 그래가지고.
아니, 구워 먹어. 삼치 따로 구워 먹을 수 있잖아.
음,
그게 조금만 먹으면 되지 뭐. 한, 한 개만 딱 넣어주고.
음.
숟가락 넣어주면 되지.
고춧가루.
살짝, 근데 마지막에 국간장도 살짝 넣어줘야 돼. 어, 조금만.
어, 맛있겠다.
어? 국간장. 이건 진간장. 국간장 여기 있다. 짤 수 있으니까.
아하.
아, 이게 딱 이게 색깔이 딱 이게 이게 맞지 않나?
야, 이쁘다.
자, 이제 한 숟갈 먹어봐. 맛이 또 다르다 진짜. 물 좀 깨워 빨리.
봄.
아, 그만 한 입 그만 처먹고.
없어가지고.
대박.
잘 먹겠습니다.
이거 우리 외할머니 댁에서 가지고 온 거예요.
아, 진짜로?
어.
냄비 좀.
한번 먹어봐.
냄비.
우와, 대박이야. 음,
맛있어?
음,
이따가 전화 한 통 드려야겠다. 동그랑땡이 진짜 맛있어.
음. 명절 잘 했냐?
응.
세뱃돈 받았어?
응.
너도 옛날에 어머니가 뺏어갔냐? 세뱃돈?
아, 물론이지.
고소해.
어?
엄마가
부모님을 고소하라는데? 아찔하네, 진짜. 아유, 아까 플레이팅 한다고 양념도 넣기 전에 여기다가 되게 이쁘게 전들을 쌓아놨단 말이야.
음. 어, 그래?
그래서 내가 그거 보고 어, 이거 밀푀유나베 같아요 이러니까
응. 밀표나베라고 하면 안 되지.
다른 게 뭐 있나?
응.
이쁜이 찌개.
이쁘. <laughs>
그 스폰지밥 이쁜이 버거처럼 이쁜이 이쁜이.
이쁜이, 음, 음. 이쁜이 찌개라는 순수 우리말이 있었네. 거의 다 먹었다.
어, 전이 좀 부족했다 은근히. 남자 셋이서 먹으니까 금방 사라지네 이게.
아, 현타 들게 하네 이 새끼. 저, 저, 저 왜 저러냐? 어? 현타 들게. 야, 웃으면서 해.
파이팅!
아!